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래요 여러분 입양하세요 아파트가 나왔는데요 여러분. 아, 제가 보면 저번 영상에서 이 아파트 언제 나올까요 했었는데 어, 그 말 하자마자 바로 나왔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제가 이 아파트를 미리 꾸며놨는데 이제 여러분 제가 이 아파트에다가 쏟아부은 돈이 바로 사만 달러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에는 제가 이 아파트를 산 돈도 추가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어 팔천 달러니까 이 아파트가 어, 네, 삼만 이천 달러 정도 여기다 쏟아 부었는데요 여러분. 남은 돈은 이 정도입니다. <laughs> 그지 됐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이 집 같은 경우는 요렇게 벌려보면은 짜라잔 요렇게 생겼는데 이제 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있어요 여러분. 이제 여기로 바로 텔레포트를 할 수 있는데 이제 요렇게 많은 문은 제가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 봐도 한두 개 정도였는데 진짜 많네요 여러분. 그러면은 한번 저와 이 집을 탐험해보러 가보실까요? 자 일단은 제가 여기 중간에 있기 때문에 오, 매 위치에 떨어져야 해요. 주차장이 무려 두 개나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요렇게로 제가 이렇게 입구도 조금 꾸며놨습니다. 요렇게 새로 생긴 가구들도 요렇게 있고요. 짜잔. 자 이제 지하도 있는데요 여러분. 이제 지하에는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풀장이 있습니다. 어 이거 원래 조각상인데 이게 조각상이 아침이 돼야 좀 이쁜데 이거 거참. 어쨌든 여기는 이제 풀장인데요 여러분. 아 이거 진짜 풀장이 진짜 대빵 크고요 여러분. 이제 제가 요렇게 둘러싸인 거는 이제 네온 사인 이제 간판인데요 여러분. 제가 거기에다 이거 다 점점점 찍어가지고 다 해놨습니다 여러분. 색깔도 다 바, 제가 바꾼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요렇게로 되어 있고요 여러분. 이제 여기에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있는 거고요 여러분. 자 요쪽에 있는 요 미끄럼틀을 이제 친구가 꾸며줬습니다. 자 요렇게로 되어 있는데 자 이거를 요렇게 앉아가지고 여러분 어! <laughs> 여러분 잠시만요. 이게 아닌데 여러분 원래 이거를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정상적으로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여러분. 요렇게로 짜잔. 자 그러면은 또 다른 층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친구가 이만큼 만들어줬어요. 무려 네 개. 어 요렇게 요렇게. 짜잔. 원래 조각상이 이렇게 이뻤는데 이게 밤이 되면은 색깔이 바뀌어가지고 이게 어, 이렇게 좀 아침에 봐야 이쁩니다 여러분.
아려랑
풀장이었고요 여러분. 자 위층으로 올라가 줍니다. 이제 여기에서 놀려면은 집 안에서 이제 수영복 입고 내려오셔야 해요. 호텔 같죠 여러분. 자 요렇게 위층으로 올라가주면은 짜자자. 자 이제 첫 번째 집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집 짜잔. 요렇게 그러면 이제 요것도 새로 생긴 이제 펫들 이제 가구인데요 여러분. 이제 요거는 펫 먹이랑 물을 한꺼번에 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되게 잘 만들었는데, 자, 제가 한번 이거 오로라를 한번 꺼내가지고, 자, 오로라한테 밥을 먹여! 하면 이렇게 밥을 먹고요, 여러분. 저는 이게 이렇게 후두둑 나와가지고 걔가 이렇게 먹는 걸 상상했는데 그건 아니었어요. 목마르네. 그러면은 물을 먹여줍시다. 물을 먹여주면 요렇게로 되고요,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자, 그 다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쪽인데 여러분, 이제 여기는 세탁실이에요. 세탁실로 들어가주면 요렇게럼 되어 있는데요. 이제 건조기, 여기 요거 건조기, 그리고 요거는 세탁기입니다. 요렇게럼 색깔도 좀 다르고 얘는 이제 세제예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다리미질 하는 요런 것도 있고요, 여러분. 이제 제가 여기에다가 막 빨래통도 설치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입양하세요의 한계로는 못하겠더라고요, 여러분. 자, 나가주고요. 자, 이제 이쪽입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티비가 요렇게럼 있고요, 여러분. 여기는 이제 새로 나온 가구랑 이거 매직 이쪽에서 요거에서 요렇게 꾸며왔습니다. 자, 요렇게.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짜잔! 주방인데요, 여러분. 주방에는 요렇게 커피잔도 있고 요쪽에 냉장고도 있고요, 여러분. 요렇게 도넛 오븐도 있고 요렇게 오븐도 있고요, 여러분. 요렇게럼 꾸몄습니다, 여러분. 짜잔! 어, 요렇게. 자, 그럼 또 다른 방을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자, 요쪽에 또 방이 있는데, 여러분. 짜잔! 이제 여기에는 남자, 남자친구들 방입니다. 요렇게. 치깍! 어, 이거 제가, 이거는, 어, 요렇게 할까, 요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이쁘게 꾸며줬습니다. 요거 펭귄 너무 귀엽잖아요, 여러분. 아! <laughs> 자, 그리고, 자, 이제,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데, 여러분. 이제 화장실은 좀 요렇게로. 짜잔! 요렇게 거울도 있고, 요렇게 위에 수건도 있고, 손이 달려나 있다. 음, 점프하면 될 거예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요렇게롬 욕조랑, 얘도 이제 변기가 나왔는데, 이 변기가 진짜 엄청 비싸더라고요, 여러분. 원래 변기가 오 달러 정도 했었는데, 이게 막 삼십, 십 이렇게 했는데, 요렇게롬 제가 설치해줬습니다, 여러분. 여기 쓰레기통도 있고. 자, 밖으로 나가주고요. 자, 그럼 다음 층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요렇게 나가주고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줍니다. 그러면 이쪽에 또 있습니다, 여러분. 자, 또 있는데, 자, 이쪽으로 들어가 주시면 짜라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제 여기에서는 친구들이랑 같이 꾸몄는데 요렇게로 조명도 있고요. 자, 이렇게 여기 앉아같이 공부도 하고 책도 읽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또 티비 볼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는 이제 공부하면 됩니다, 여러분. 열심히. 자, 아무것도 안 적혀 있지만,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 여기 펭귄 또 있어요. 안녕. <laughs> 자, 그러면 또 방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게 진짜 방이 진짜 스물두 개나 있다고 하는데 진짜 이거 꾸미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 여러분. 짜라잔! 이렇게 대나무도 있고, 자, 요렇게롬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자, 요렇게 여기 빨간우 조바나무 요렇게 해가지고 파스텔 색깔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공부할 수 있고요, 여러분. 짜잔! 이것도 티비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짜잔, 여기는 자는 곳이고요. 자, 이쪽에 이렇게 분수대가 있고 이쪽에도 벽난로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방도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쪽으로 가면은 짜라잔! 이거 문 닫아주고 이쪽이 진짜 이뻐요, 여러분. 짜잔! 요렇고로 이쪽에서 이제 위에 책이 있고요, 여러분. 책이 있고 이제 밑에 이렇게 변기가 있는데 이 변기는 앉을 수 있습니다. 대신 변기 뚜껑을 열지 않고 앉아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요렇고로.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샤워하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긴 수건이 이렇게 있습니다. 짜잔! 요렇고로. 거울이지만 저는 안 보여요, 여러분. 자, 요렇게 나가주고요, 여러분. 다음 층으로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나가주시고. 어, 너무 이뻐요, 여러분. 자, 이렇게 나가줄게요, 여러분. 뾰롱. 자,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면은 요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진짜로 너무 힘들었어요, 여러분. 이 방이 막, 아, 입양하세요가 정말 헨젤과 그레텔인지 이거 방을 이렇게 막 V자로 푹 해놔가지고, 아, 이거 언제 다 지우지 하면서 막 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힘들었어요, 여러분. 자, 요렇게롬 되어 있는 방인데요. 자, 요렇게 벽지는 이제 요렇게롬 되어 있고, 자, 요렇게 짜잔! 제가 이거를 몰랐었는데 요게 색깔도 바꿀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으로 바꿔줬습니다. 오, 핑크랑 블랙, 블랙 핑크 너무 이뻐요, 여러분. 자, 이렇게 요쪽에도 펭귄인데 <laughs> 펭귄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자, 요렇게로 짜잔! 이게 진짜 종류가 완전 다양해요. 이게 진짜 가구가 너무 이뻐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요렇게로. 이게 이번, 이번 가구는 되게 요거 전에 나왔던 요 가구랑 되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자, 요렇게로. 어, 요쪽이 아니지 요쪽으로 먼저 가져야겠죠, 여러분? 자, 이쪽에 들어가주면 여기는 이제 펫방인데요. 짜잔! 여러분 이것 보세요. 여기에도 이제 새로 나온 이제 펫 먹이랑 펫 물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렇게 여기는 펫 자는 곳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또 조명이 있고요. 얘네들도 다 색깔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 요렇게 또 잭도 있고, 자, 요렇게로. 짜잔! 너무 이쁘잖아요. Hello. <laughs> 자, 그 다음 이쪽으로 넘어가주면은 요렇게 또 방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참 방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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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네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러분. 짜잔! 너무 이쁘잖아요, 여러분. 요렇게로 대칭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칭은 아니네. 자, 요렇게로 이제 이쪽에서 또 잘 수 있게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 자, 이제 이쪽엔 요렇게로 소파에서 이제 앉아가지고 요걸 감상할 수 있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요렇게 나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보시면은 짜라잔! 이쪽에는 또 티비가 있어요, 여러분. 방 안에서 티비를 볼 수 있다니 이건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서는 또 공부를 할 수 있는데, 어, 이거 딱히, 어, 이거 여기 앉기만 하고 이제 유튜브로 보겠죠, 여러분? <laughs> 자, 요렇게로 넘어가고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데요, 여러분. 요렇게로 되어 있습니다. 요쪽 이 변기도 앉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누르는, 누르는 거, 누르는 거 이렇게 디테일. 짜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자, 이쪽에는 또 샤워할 수 있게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쪽에 요거 요거 요거는 이제 친구가 만들어준 거는 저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제 여기다가 양초를 놓고 이렇게 해준 것 같은데 너무 잘 만들지 않았나요? 이거 보고 이거 어떻게 한 거지 했습니다. 너무 이쁘죠 여러분? 여긴 또 거울인데 밤이 돼가지고 없어졌네요 여러분. 이런 된장하자 고추장 쌈장. 자, 이렇게 나가주고요 여러분. 자, 이렇게 나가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 어디니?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요렇게 출구로 나가주고요 여러분. 짜라잔. 자, 위쪽으로 슝슝슝 올라가주면은 요렇게 또 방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이 방으로 들어가주면 이 방이 진짜 이뻐요 여러분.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여러 명이서 앉아가지고 한 명은 노트북하고 한 명은 뭐 책 읽고 한 명은 노트북하고 한 명은 책 읽고 막 이럴 수 있는데 이거 <laughs> 이거 되게 순간이동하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어요. 요렇게로 이제 이렇게 러그가 하나 있고요 여러분. 러그 이거는 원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자, 이쪽에 있는 또 이쪽에서는 이제 공부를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자, 이렇게 공부를 해주시고, 자, 이쪽에는 또 티비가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공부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조용히 봐줘야 해요 여러분. 요렇게로 되어 있습니다. 자, 또 방으로 들어가 보면요 여러분. 자, 짜란. 이제 여기는 조금 휑하긴 한데 이쪽에도 티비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문을 닫고 이렇게 티비를 틀면 이제 소리가 안 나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쪽에서 티비를 볼 거면 이쪽에서 보세요 여러분. 왜냐면 저기에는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요. 자, 이쪽으로 또 나가줍니다. 어, 여기가 아닌데 자, 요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줍니다 여러분. 이쪽으로 나가주면 이제 여기에는 자그마하게 이제 아담하게 요렇게로 잘 수 있는 요런 곳이 이렇게 있고요 여러분. 요렇게로 짜잔. 자, 그러면은 그 다음 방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 쉴 틈이 없어요 여러분. 자, 요렇게 여기 나무가 있네요 여러분. 자, 이쪽으로 나가주고요 뾰로. 자, 이제 요렇게 나가주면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 방으로 가시면요, 이제 마지막 방이 진짜 이뻐요 여러분. 여기에 진짜 친구들이 막 모여가지고 다 같이 막 꾸몄는데 진짜 이쁩니다 여러분. 자, 눈을 감고요 여러분. 들어가 주시면 짜잔! 이렇게 전체적으로 생겼는데 여러분. 자, 이제 여기는 자세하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이렇게로 일단은 티비가 있고요 여러분. 이제 여기에 테이블이 있고 요렇게 식물이 있습니다. 요쪽에도 책들이 있고요 여러분. 요렇게 여기에도 조명이 있습니다. 요렇게로 이제 요쪽에는 이제 벚꽃나무가 이렇게 있고요 여러분. 이쪽에 앉아가지고 이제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팍 하면서 이렇게 읽을 수 있고요 여러분. 앉아보도록 할게요. 요렇게로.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여러분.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책장이 쫘르르 이렇게 두 개 정도 붙어 있고요 여러분. 이제 여기도 조명이 하나 있고 이쪽에도 요런 조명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네 명이서 같이 공부하고 이야기하고 뭐 마실 거 마시고 먹을 거 먹고 핸드폰 하고 이럴 수 있는 휴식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여러분. 자, 반대 어 여기 조명이 있었네. <laughs> 자, 반대쪽으로 넘어가 보면은 요렇게 생겼는데요 여러분. 자, 이렇게 이제 책상 두 개를 붙여놓고 세 개인가?
세 개인 것 같네요, 여러분. 세 개를 이렇게 붙여놓고 여기다 조명을 위에 올려두고, 자, 이렇게 이제 여기서는 여러 명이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대화도 나누고 공부도 하고 식물도 보고 뭐 놀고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이제 이렇게 테이블이, 어, 테이블에 이렇게 선반이 있는데 짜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에는 유니콘, 여기에는 어 누구였니? 펭귄이 이렇게 있습니다. 짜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인형 뽑기가 있는데요. 인형 뽑기 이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인형들이 있고 이쪽에서 이렇게 버튼을 팍팍팍팍 해가지고 할 수 있는데 어, 이거 조종은 못하고요, 여러분. 만약에 뽑았다고 해서 해도 못 가져갑니다, 여러분. 왜냐면은 여기가 좀 막혀 있어가지고. 자, 요렇게 그럼 또 다음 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게 맨 위층이라서 그런지 진짜 방이 엄청 엄청 많아요, 여러분. 자, 이쪽부터 가주면요, 여러분. 이렇게로 되어 있는데 짜잔! 여기는 이제 평범해요. 요렇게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침대는 또 제가 이렇게 써봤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얘도 요렇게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또 옷장이 있고요, 여러분. 이쪽에는 이렇게 컴퓨터가 있는데 요렇게로 여기에 이제 간식을 숨겨놓는 거죠, 여러분. 간식 숨겨놓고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찰칵! 자, 이제 이렇게 반대쪽에는 이제 샤워실이 있는데요, 여러분. 샤워실은 요렇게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좀 평범해요. 요렇게. 자, 다음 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 방, 다음 방. 자, 요렇게로 짜잔! 여기가 진짜 예뻐요, 여러분. 짜잔! 이제 여기 조명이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고요, 여러분. 이제 여기 화장대가 있는데 이 화장대가 진짜 이뻐요, 여러분. 요렇게로 화장을 촉촉촉촉촉촉 할 수 있는 요렇게 되어 있고, 위쪽에는 꽃들이 짜라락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쪽에 짜잔! 이거 보세요. 말조노초 파남보 이거 진짜 오래 걸렸습니다, 여러분. 이쪽에 옷들도 이렇게 있고요. 요렇게 조명이 두 개가 있고 쓰레기통도 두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이쁘죠? 여기에 이렇게 러그도 있고요, 여러분. 자, 들어가주면 이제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이 화장실이 진짜 이뻐요, 여러분. 이쪽에 이렇게 화장실, 이렇게 변기도 있고요, 여러분. 여기 좀, 자, 요렇게 싱크대에서 이렇게 손도 씻을 수 있는 요런 게 되어 있고, 또 이쪽에 요렇게 얘도 씻을 수 있고 여기도 씻을 수 있어요, 여러분. 짜잔! 요거는 이제 이제 새로 나온 블럭인데 얘도 요렇게 해가지고 올려놨습니다, 여러분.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자, 요렇게 나가주고요, 여러분. 아, 이게 방이 몇 개였는지 <laughs> 나도 잘 기억이 안 나. 자, 그러면은 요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 방은 이제 평범한 펫방인데요, 여러분. 이쪽에도 요렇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얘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바꿔놨고요, 여러분. 여기는 이제 요거는 이제 놀 때 요런 놀이, 어, 놀이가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뭐였니 뭐였니 놀이터 놀이터 가자고 할 때 이 피아노 치게 해놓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피아노도 설치해놨고요, 여러분. 요쪽에 욕조랑 이제 자는 것까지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러분. 이제 맨 꼭대기층에 올라왔으니까 한번 나가줘야겠죠, 여러분. 이쪽으로 가서 한번 나가주면은, 자, 이제 엄청나게 멋진 풍경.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역시 맨 위층이라서 그런지 방도 제일 많고 제일 멋집니다, 여러분. 짜잔! 입양하세요 전체가 다 보여요, 여러분. 대박이죠? 어? 나 왜 여기 이렇게 밖에 있니? 자, 이렇게 나와주고요, 여러분. 또! 제가 아파트의 비밀 공간을 또 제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자, 아파트의 비밀 공간은 맨 꼭대기층 바로 이쪽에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어, 여기 못 올라가는데요? 그러면은 요런 팩 같은 거 하나 꺼내가지고 이렇게 나가가지고 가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주고요. 호탕이는 잠깐 치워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이렇게 올라가주면 짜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는 제가 다 꾸미고 나서 했는데 이거 돈이 이만큼밖에 없다 보니까 꾸미지는 못했어요, 여러분. 이제 이게 진짜 넓어요. 아파트라서 그런지 요렇고로 막 엄청 넓은데 여기 밑에도 이만큼 있고 이만큼 있고 게다가 위에도 있어요, 여러분. 자, 위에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이번에 호땅이 또 꺼내가지고, 호땅이 너무 귀여워요. 자, 호땅이 이렇게 꺼내가지고 호땅이랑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착하면은 짜라잔 햇빛이 반겨주는 요렇게 또 이 층을 올라올 수 있고요, 여러분. 진짜 넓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쪽에는 또 뭘 만들어야 할까요, 여러분? 이쪽에 또 대포 쏴서 핑 날아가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고, 진짜 아파트 이거 완전 넓고 위층도 완전 넓어가지고 이거 꾸밀 공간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이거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아파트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요. 진짜 이거 아파트 완전 대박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입양하세요 새로 나온 아파트를 제가 꾸미고 그 아파트를 여러분들께 짜라라라 보여드리고 꿀팁들도 이렇게 대방출했는데요, 여러분. 와, 이거 진짜 아파트 꾸미는데 정말 정말 오래 걸렸고요, 여러분. 그런데 오래 걸린 만큼 정말 정말 이뻤습니다. 그리고 같이 꾸며준 저의 친구들 정말 정말 너무나도 고맙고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으시고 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